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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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
예, 맛있게 드세요.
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
웃어주세요. 웃어주세요. 웃어주세요.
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
특히 저, 저희 집사람도 이제 아주 뭐 잘 살 가서 정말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 이 산악회가 여러분 건강에 도움되길 바랍니다. 자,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!
위하여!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. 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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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뿐이다.
아, 주시면 좋죠. 예. 건배 제일 하겠습니다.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! 예! 수고하셨습니다. 예.
건강을 위하여 술을 먹어야 돼. 김기훈은 제 동생입니다. <laughs> 김기훈 사무국장님.
제가 가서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또 시켜주시니까 여기서 하겠습니다. 예. 뭐 저희 바람은 그래요. 항상 운영진들은 뭐 많이 와주시는 걸 항상 바라고 있고요. 그러니까 늘 보시면 다들 뭐 또 저희 단구동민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좀 자주 오시고 자주 좀 참석해 주시고요. 또 오늘 또 즐거운 산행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또 이렇게 좋은 산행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회원님들의 건강을 위하여!
예!